자, LX하우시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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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엘지하우시스에서 이름,
네. 매수가 사만 천 원입니다. 비중 이십 퍼센트고요. 이십 퍼센트.
달려라님이
어,
네, 달려라님
안녕하세요.
자, 엘지하우시스에서 이름이 바뀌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 예, 건축자재 관련 회사인데, 음, 이 회사가는 뭐 잘 알다시피 재무구조는 단단합니다.
네. 어, 그쵸.
근데, 에, 에, 어, 에, 올해부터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자, 어, 윤정부에서, 에,
달려라님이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 에, 달려라님 어서오세요. 어, 어, 윤정부에서 지금, 음, 주택을 여러분들 알다시피 아파트를 이백오십만, 음, 음, 계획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음.
거기에 대한 지금, 음, 수혜를 이제 조만간이면 보지 않을까, 건축자재들이.
음, 네. 어, 인테리어 관련주.
그리고 이제, 아, 그 다음에, 에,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어, 테마도 얘가 탈 수도
네. 음.
정채님이 이지홀딩스 사천오백사십 원 천주.
있는 부분이거든.
네, 정채님 홈페이지 가입하신 닉네임도 가입하셨나요?
음. 아니, 우리 골, 골방인데 저분 단, <laughs> 어, 어, 단타를 워낙 좋아해갖고 그냥 갖고 있어요, 이제 정채님.
네. 아, 아, 그래서 제가 죄송해요, 정씨. <laughs> 제가 잘 몰라서요. <laughs> 죄송해요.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어, 단타를 좋아하시는 정채님.
그거 뭐, 어, 지금 뭐 장 우상향인데 뭐 이제 이지홀딩스 갖고 있어요.
네. 어, 갖고 있으시라고.
자, 아, 어, 실적이 일 분기에는 영업이익은 육십구억 나오고 당기순이익은 적자가 났는데 이 분기부터 흑자가 좀 크게 나올 것 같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어, 우크라이나 수혜나, 아, 아, 일단은 건설 경기는 그렇게 좋은 분-, 분위기가 아니지만 건자재는 이제, 에, 에, 서민 아파트를 많이 이제 도개공이나 주공에서 짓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혜를 얘는 볼 거라고 저는 봐요.
어, 네. 음, 음,
그래서,
달려라님이 대표님 두 종목
음,
음, 사만, 사만 천 원이면요.
부탁드려도 될련지요.
네.
아, 무조건 따고 나오니까요. 어, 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기쁜 소식. 네.
어, 많이 올라가면 물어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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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얼마라고 얘기는 내가 못 드리겠고, 많이 올라가니까, 아, 최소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그때 물어봐요.
어, 네. 더 많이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문의. 네. 네. 네.
알았죠?
그때 달, 쿠레이님.
누구예요? 어, 쿠레이님? 어, 잘 샀네.
네. 쿠레, 오, 인정받으신 쿠레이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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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레이님, 어, 어, 주식 잘하네.
그리고 또 다른 종목들도 궁금하시면 저희, 어, 이런 잘하는 거를 이제 저희랑 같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잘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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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골드방으로 와요.
음.
이, 이건 좀 느려.
네. 아, 어, 그래도,
쿠레이님, 이 신경을, 시간이 걸리니까, 어, 시간
정채님이 이지홀딩스 삼천팔백이십 원 이유 히읗.
어, 이지홀딩스 정채님 삼천팔백이십 원.
걸리니까 좀 속도가 좀 나는 걸로 좀 해.
네, 알겠습니다.
그냥 이건 무조건 따. 아, 여러분, 쿠레이님 무조건 따는데, 음, 이제 시간은 좀 걸려 가는데, 어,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려.
네. 어, 오, 네. 어,
올라가는데. 얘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년 걸리잖아. 어? 어, 어, 어.
아, 그쵸. 기다림이 진짜 힘들 수도 있네.
일 년 반 기다려. 일 년, 일 년 반 걸려. 바닥에서 올라가는데도.
음,
꼭대기까지 가는데.
네.
그러니까, 음, 그 부분은 염두에 두고 싸워요.
네, 쿠레이님.
코레이님. 예, 어, 그냥 내비둬.
네, 많이 올라가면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 또 문의 주세요.
편한, 어. 어, 아니, 더 갈 수 있는데 그냥 일단 삼십 퍼센트 전화 문의해요.
음. <laughs> 네, 골드방도 오시고요.
어, 알았죠? 어.
후레이님이 네.
어, 예, 예.